인천 송도나 청라 쪽에 뭐 유튜버가 많은 이유, 뭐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 100%를 받을 수 있어서 세금을 5년 동안 안 내도 된다. 아프리카 BJ나 3.3% 프리랜서로 적용받는 그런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감면을 적용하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부가세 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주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득보다 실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심세무회계 한재문 대표 세무사입니다. 이제 BJ분들의 유튜버 크리에이터분들 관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연락을 많이 받는데요. 최근에 그 기사가 많이 났지 않습니까? 그 인천 송도나 청라 쪽에 뭐 유튜버가 많은 이유 이런 것들에서 기사가 나가 인천 송도 같은 경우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 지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뭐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 100%를 받을 수 있어서 세금을 5년 동안 안 내도 된다 라는 기사가 나오긴 나왔었어요. 이제 그래서 연락들을 많이 주시는데, 특히 이제 아프리카 BJ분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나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나도 송도로 가거나 아니면 용인이나 뭐 비과밀억제권역 지역에서 창업을 하면은 100% 감면을 받을 수 있는 거냐, 왜 안 해줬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연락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함부로 적용하셨다가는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세무사들이 해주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진짜 몰라서 못 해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유튜버, BJ, 크리에이터, 틱토커 뭐 이런 여러 가지 플랫폼 관련된 콘텐츠 비즈니스 관련해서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든다고 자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저는 몰라서 적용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 아프리카 BJ가 만약에 이 규정을 적용하게 됐을 때 굉장히 많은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럼 먼저 청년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청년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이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 지역에서 창업하는 경우에는 50%, 그리고 만 30세 이하의 청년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 지역에서 창업하는 경우에는 100%, 그리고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 지역에서 창업하는 경우에는 50% 세금 감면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제도는 유튜버나 BJ 크리에이터한테도 당연히 적용이 가능하고요. 아마 지금 현재 2024년도 오늘이 8월 5일인데 해당 법안이 개정안이 지금 올라가 있어서 아마 수도권인 과밀억제권역 외 지역인 경우에는 아마 25%씩 깎일 겁니다. 기존에 뭐 용인이나 김포나 뭐 인천 청라 이런 부분들도 아마 그래서 75%로, 그리고 50%에서 25%로 세금 감면 혜택이 줄어들 예정이니까 아마 사업자를 내실 거면 2024년도 기준으로 사업자를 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쨌건 이런 혜택을 주는 제도인데, 아프리카 BJ나 3.3% 프리랜서로 적용받는 그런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감면을 적용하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부분에서 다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일단 유튜버 같은 경우는 구글 애드센스에서 계좌로 정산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개인 귀속으로 소득 정산이 이루어지거나 사업자로 소득 정산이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한 명확한 귀속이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그냥 계좌로 들어왔을 뿐이에요. 다만 이 계좌가 사업용 계좌인지 아니면 일반 개인용 계좌인지에 따라서 개인 귀속인지 아니면 사업자 귀속인지 정해지는데, 아프리카 BJ 같은 경우는 일부 파트너 BJ나 아니면은 사업자 명의로 정산하는 BJ를 제외하고는 개인 귀속으로 3.3% 떼고 개인 명의로 별풍선 환전액이 귀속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세액감면을 적용받으려면 사업자를 내야 되는데, 별풍선 환전액을 사업자 명의로 정산해주는 구조가 아니라 파트너 BJ나 일부 BJ를 제외하고는 3.3% 공제하고 개인한테 정산해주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업자가 아닌 개인 명의로 일단 정산된다는 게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아프리카 BJ는 사업자를 내더라도 3.3% 개인 귀속으로 기본적으로 정산을 받기 때문에 사업자에 귀속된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감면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주장이었고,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사업자 명의로 귀속된 것으로 인정을 받더라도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냐면, 그래, 그러면 알았어, 너 사업자 명의로 네가 정산받은 거 나 인정해줄게. 이건 네가 3.3% 떼고 받았지만 이건 사업자 명의로 들어간 소득이야. 자, 그런데 너 그러면은 인적시설, 물적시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할 거야? 너 부가세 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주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3% 떼고 받는데 무슨 부가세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BJ 방송하시는 분들 카메라에다가 조명에다가 방송방 꾸며놓고 다 하시잖아요. 물적시설 없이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그 스트리밍 방송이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타 자영업과는 달라요. 그래서 한국표준산업분류에 의해서도 유튜버 크리에이터 BJ는 정보통신업 사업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기타 자영예술가라는 규정하고 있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이제 세무조사를 많이 여러 번 받아봤지만, 기본적으로 BJ가 받는 소득에 대해서 3.3% 떼고 받지만 물적시설과 인적시설이 있는 걸로 봐서 부가세를 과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무조사가 안 나오면 부가세를 과세 안 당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3.3% 정산을 받으면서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을 받아서 세금 감면을 무진장 받아버리면은 조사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조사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이 경우에는 부가세 추징 위험까지 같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감면을 받고 싶으시면은 사업자명으로 정산을 하실 수 있어요. 아프리카 자체에서 사업자명으로 정산을 해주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주거든요. 대신 그때는 부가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부가세액이 상당하실 겁니다. 벌어들이는 환전 수익금액의 아마 10% 정도 납부를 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상당할 거고, 그러면 아프리카에서는 부가세 포함해서 정산해 주는 게 아니었냐? 아프리카에서는 제가 계산을 좀 해보니까 아프리카에서 3.3% 떼고 들어오는 실수령이랑 원래 아프리카에서 별풍선 환전액을 정산해 줄 때 사업자로 정산하면 부가세 10%를 더 줘야 되는데 그쪽 계약상의 그 계산 방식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3에서 5% 손해보는 구조로 정산을 받기 때문에 수입 측면에서도 약간 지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BJ분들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 함부로 적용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만약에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을 받으시려면 사업자 명의로 정산을 받으시고 부가세를 일정 부분 납부하시면서 세액감면을 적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과거 감면받지 못한 세액에 대해서 경정 청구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진행해 드릴 수는 있는데 아마 그 결과값이 긍정적인 결과로 남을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아프리카 BJ인데 무조건 세금 100% 감면해준다, 환급해준다 라는 형태로 광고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책임져 주지 않고 오히려 세무조사 수수료를 받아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으시니까 주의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리카 BJ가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을 함부로 적용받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몇 가지 좀 드렸습니다. 충분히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조사 경험해보고 이것저것 BJ 크리에이터나 유튜버에 대한 세금 구조나 정산 구조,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과세 관점에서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부분은 명확합니다. 아프리카 BJ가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을 받으면 보다 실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참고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시거나 필요한 사항 있으면은 성심세무회계 한재문 세무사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재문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